자, 수능 수투에 가장 잘 나오는 3차 함수. 4차 함수보다 3차 함수가 잘 나오니까 그놈의 성질. 첫 번째, 변곡점 점대칭. 두 번째, 변곡접선 더하기 완전 세제곱. 세 번째는 세근합 보존. 요 세 가지 개념을 증명을 할 건데 니네가 1년에 하루 정도? 하루도 필요 없어. 1시간? 1시간도 아니야. 한 20분 정도는 이 정도에 투자하는 게 맞다고 봐. 이상한 막 게임하고 막 인스타하고 이럴 시간에 <laughs> 한 번 정도 이거 해보자고. 한 번만. 자, 가봅시다 여러분. 3번이야. 자, 일단 변곡점이 사실은 요게 미적분 개념이잖아. 근데 이제 확통이나 기하 선택자 입장에서는 저걸 알아야 되라고 당연히 안 하겠지, 그런 말. 왜냐면 이미 너무 필요한 걸 알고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곡점이 뭔지를 내가 간단하게 정리해줄게. 변곡점이란 무엇인가. 자, 이 개념인 거야. Y라는 게 3차 함수라면 y를 미분한 거의 미분은 미분한 거의 미분이니까 2차 함수의 미분이니까 반드시 1차 함수겠지. 그럼 1차 함수는 생김새가 이렇게 생길 거야. 이렇게. 물론 반대일 수도 있어. 둘 중에 하나. 편의상 얘를 가정을 하면 부호가 반드시 마에서 플러스로 바뀌는데, 자, 상식적으로 도함수의 도함수, 즉 도도함수가 얘인데 도도함수가 음수면 도함수는 감소하겠지. 도도함수가 양수면 도함수는 증가할 거야. 도함수가 기울기잖아. 기울기가 감소한다는 건 뭔가 이렇단 소리고 기울기가 증가한다는 건 뭔가 이렇단 소리인 거야. 즉 F라는 것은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어. 됐지? 그때 이런 걸 전문용어로 위로 볼록하다라 얘기를 하고, 이런 거를 우리가 아래로 볼록하다라고 하고, 요게 바뀌는 요 점을 우리가 변곡점이라고 부른다. 얘를 변곡점이라 불러. 영어로는 inflection point야. Inflection point. 그래서 모든 3차 함수는 변곡점을 가질 수밖에 없겠지, 얘들아. 왜? 모든 3차 함수 미분 두 번 하면 1차 함수니까 방금 했던 논리에 의해서 변곡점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더 중요한 건 이 점을 중심으로 점대칭적으로 그려진다라는 건데, 요거를 내가 증명을 두 가지로 좀 해줄게. 첫 번째는 수식적인 증명이야. 자, 그래서 이거를 나는 한 번은 충분히 할 가치가 있다 보거든. 너네가 진짜 수학을 잘하고 싶다면, 그리고 혹시나 수리논술에 관심이 있다면 더더욱 이 정도까지 해볼 만하다고. 자, 이런 식으로 보여줄게 일단. 자, 이렇게 3차 함수가 있어요. 그럼 내가 미분을 빠르게 두 번을 해주면 3ax제곱 6ax 더하기 2b라는 게 나오게 될 거라서, 자, 요 놈이 빵 되게 하는 그 순간을 찾아볼게. 그때 해를 편의상 알파라고 얘기해볼게. 알파랑 a는 다른 숫자야 지금. 그러면은 알파는 뭘 만족하냐면 3a 알파 더하기 b는 0을 만족하는 그런 알파야. 자, 여기까지 괜찮지? 자, 점대칭이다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알파 콤마 f 알파 점대칭이다. 이게 수식적으로 정확하게 어떻게 쓰여지겠어? F에서 알파에다가 좀 뭘 더한 값이랑 알파에서 뭘 좀 뺀 값을 더했더니 알파에서 함수값의 두 배더라. 자, 내가 칠판에서 요게 맞다면이야. 이게 맞다는 소리가 아니라 얘가 맞다면 맞다면 OK가 되는 거야. 요 내용이, 그치? 자, 이거 내가 진짜 이거를 정말 너네들 어떤 수식적인 능력을 위해 되게 보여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너네가 막 먼 산 바라보듯이 보지 말고 반드시 이거 봐셔야 돼. 아, 봐셔야 돼가 뭐야? 보셔야 돼. 해봐, 제발. 알았지? 해봐. 부탁이야. 자, 내가 좌변 한번 정리해볼게. 좌변. 좌변을 정리할 건데 이거 알파 더하기 x 있잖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 A에 알파 더하기 x의 세제곱, b에 알파 더하기 x의 제곱, c에 알파 더하기 x 더하기 d가 있을 건데, 자, 거기다가 a에 이거 다 계산 안 할 건 아닌데 금방 되거든, 얘들아. 쫄지 마. 쫄지 마, 제발. 자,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머릿속으로 느껴지니? 얘를 계산을 해주면 이런 것들 전개하고 전개하고 비교했을 때 그 처음에 플러스들은 다 더해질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 나오는 건 상쇄가 될 거잖아. 그럼 어쨌든 두 배 되거나 0 될 거니까 두 배 되는 거 미리 이렇게 묶어 놓으면 A에 대해서 여기서는 알파 세제곱 살아남고 3알파 제곱 x 뒤질 거고 3알파 x제곱이 살아남게 될 거야, 이렇게. 그리고 x 세제곱 뒤질 거고, 그 다음에 B의 입장에서는 알파 제곱과 x제곱만 살아남게 될 거고, 그 다음에 C의 입장에서는 알파만 살아남게 될 거고 D도 살아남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자, 끝난 거야, 얘들아. 왜 끝났어? 다 끝났대, 계속. A 알파 세제곱, B 알파 제곱, C 알파 D가 뭐냐면 요게 F 알파인 거고, 그 다음에 내가 노란색으로 표시한 요 놈이랑 이놈 있지. 얘를 잘 보시면 x제곱으로 묶이는데 계수가 얼마냐면 3알파, 3a 알파지. 다시 써줄게, 얘들아. 3a 알파 더하기 b거든. 이렇게. 어? 어디서 보던 거 아니야? 여기 3a 알파 더하기 b는 0이니까 얘가 빵이라고 무조건. 그러니까 이 노란색으로 표시한 건 지들끼리 뒤져. 뒤지시고 연두색으로 밑줄 친 것들이 f 알파인데 거기 두 배 되어 있으니까 2 곱하기 f 알파니까 우변 나왔잖아. 얘가 우변이잖아 지금. 자, 진짜 리얼 수식으로 증명해버렸어. 그래서 3차 함수는 뭐 이렇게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얘를 뒤집은 것들 다 가능하다라는 거야. 자, 이게 수식적인 증명. 두 번째는 기하적인 느낌. 얘는 엄밀한 거 아니야. 느낌적인 느낌이야. 니네 이런 거 좋아하니까 이거 보여줄게. 다. 기하적인 느낌. 자, 이 출발 이렇게 하는 거야. F가 3차면 prime은 반드시 2차 함수니까 내가 prime에서 논의를 출발하면 뭔가 이런 식으로 가게 될 거거든. 자, 모든 2차 함수는 반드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이런 걸 전문용어로 표준화라고 하지. 표준화. 이거를 기하적으로 생각하면 이런 거잖아. 지금 이제 이렇게 있으면 얘가 P란 소리인데 이게 prime이니까 이 함수 값은 기울기야. 그러면 어떤 P라는 거에서 오른쪽이랑 왼쪽으로 같은 정도를 가면 함수 값이 같으니까 실제 함수에서의 기울기는 같아야 한다는 거라서 어떤 P, FP라는 요 점을 기점으로 뭔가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데 기울기가 같게 그리려면 그냥 점대칭으로 그려질 수밖에 없어요, 얘들아, 그림이. 이게 좀 약간 좀 웃긴데 설명이 좀 약간 대충 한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좀 점대칭적으로 그려져야 같은 정도로 갔을 때 기울기가 같다는 소리지, 이렇게. 만약에 중앙에서 멀리 가주면 이렇게 가면은 딱 기울기가 같아, 그치? 기울기가 같으려면 이런 그림일 수밖에 없어. 약간 좀 설명을 이상하게 하는 것 같은데 뭐 그렇게 이상하지도 않았어요. 이때 이 P라는 거 있지? 지금 P 콤마라 쓴 거야, 지금. 요 P라는 요 놈의 역할이 뭐냐면 얘를 미분 또 하면은 0 되는 점이잖아. 즉 이 함수의 미분했을 때 0 되는 x값이 P인 거지. 근데 이 함수는 f를 한번 미분한 거니까 따라서 f를 미분을 두 번 하면 빵 되게 하는 그놈을 P라고 했을 때 그 점이 변곡점이겠구나라는 거야. 됐지? F를 두 번 해서 얻을 수 있는 그 점을 중심으로 점대칭적으로 그려지겠구나라는 거야. 됐다. 그래서 모든 3차 함수는 점대칭이야, 얘들아. 개이득이야. 자, 이번에 할 성질은 모든 3차 함수는 변곡접선 더하기 완전 세제곱이다 라는 거야. 되게 중요한 성질이야. 자, 요거를 내가 먼저 기하적으로 생각하겠다. 기하적으로. 저번에 했다시피 모든 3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변곡점 중심으로 점대칭적인 느낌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여기 이 변곡점에서 이렇게 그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자, 빼기 함수라고 해서 요 다음 단원에 내가 설명을 자세하게 해줄 거지만 요 빠지는 놈을 내 머릿속으로 x축이라고 했을 때 아직은 x축이 아닌 거거든? 요 놈 빠지는 게 x축으로 바뀐다라고 했을 때 요 점이 유지가 돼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완전 세제곱으로 가는 이런 형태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야. 되게 중요한 개념이고, 자, 기하적인 건 이렇다는 건데 내가 수식적으로 좀 보여줄 거거든. 이게 증명이 엄청 여러 가지인데 그냥 가장 심플하게 빠르게 후딱 하고 넘어가자. 자, f'x를 출발을 할 건데 저번에 했던 것처럼, 저번이란 건 좀 앞에 했던 거지더라. x-p의 제곱 더하기 q라고 반드시 풀 수가 있어. 반드시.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얘는 빵이 아닌 거잖아. 적분 아직 안 했지만 적분 뭘 미분하면 얘가 되겠냐? 그게 적분이지. 뭘 미분하면 얘가 되겠어? 3분의 a의 x-p의 세제곱 더하기 qx의 거고 더하기 뭐 있겠지. 적분상수 있을 거 아니야. Fx는 이런 꼴일 거 아니야. 그때 요게 1차 함수인 거고 1차 함수. 그리고 사실 요 놈이 바로 변곡접선이 된다. 변곡접선 줄여서 변선이야. 그러니까 변곡점에서의 접선을 변곡접선이라 부를 거야. 이해됐지? 이렇게 딱 바뀔 건데 요 P의 역할이 저번에 알려준 것처럼 이렇게 있을 때 여기잖아. 점대칭점의 X값이 P였잖아. 그치?
그러면 어떤 느낌으로 기억하면 될 거냐면 이런 식으로 변곡접선이 있잖아. 변곡접선이 거기 위에 3차 함수는 항상 이런 식으로 얹혀 있는 거야. 모든 3차 함수 다 똑같아. 모든 3차 함수는 이런 변곡점 중심으로 얹혀 있는 거니까 얘를 약간 사람처럼 좀 생각을 하면 사람이 이렇게 얼굴이 있고 이렇게 팔 이렇게 있거든. 팔? 약간 이렇게 뒤로 이렇게 이러고 있는 거야. 이러고 아 편하다 이러면서 있는 건데 다리가 이렇게 있는 거야. 다리가 이렇게 다리가 있고 의자가 이렇게 뒤로 젖혀진 상황이고 얘 같은 경우는 의자가 세워져 가지고 약간 떨어질 것 같은 거야. 앞쪽으로. 아 힘들다 이러면서 사람이 이렇게 있는 이런 느낌인 거야. 자, 모든 3차 함수는 다 이렇다. 이거를 내가 예시 하나만 딱 보여주고 넘어갈게. 만약에 어떤 fx라는 것이 있는데 얘가 x세제곱이고 빼기 3x제곱이야. 더하기 뭐 5x 더하기 7. 자, 이런 식으로 가져왔다고 해보자. 그러면 너네가 수학을 잘하면 요런 시야를 가져야 돼. 요 두 놈 가지고 내가 완전 세제곱을 구성할 수가 있어. 어떻게 해요? 어떤 완전 세제곱을 전개하면 1 마3이 나오겠니? 무조건 유일하게 정해지겠지. 누구로? 얘는 x-1의 3승 전개하면 유일하게 여기가 정해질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실제로 얘를 전개하면 x세제곱 빼기 3x제곱 더하기 3x니까 여기 5x 있잖아. 그래서 더하기 2x로 바꿔주면 딱 맞을 거야. 그치? 그리고 빼기 1이니까 빼기 1 여기 있는 거잖아. 그럼 넘어가주면 여기가 8이 돼야겠지. 이렇게 8이라서 1을 빼주면 7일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생긴 fx가 있으면 이렇게 바꾼 다음에 그때 이놈이 바로 변선인 거야. 이놈이 바로 변선. 변곡접선. 자, 그럼 요거를 내가 그릴 때도 이렇게 그리는 거야. 2x 더하기 8을 그려. 이런 식으로 대충. y는 2x 더하기 8을 그린 다음에 1이 있잖아. 여기에 뭐가 있어? x는 1이 있는 거고 거기를 중심으로 완전 세제곱이니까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위로 볼록했다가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그릴 수 있다는 소리야. 3차 함수를. 이게 fx의 그래프였다. 자, 되게 유용하고 중요하니까 계속 보여주도록 할게. 넘어갑시다.